오염물질 측정값 조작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고 있는 울산지역 대기업과 측정 대행업체들이 솜방망이 처벌에 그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그렇다면 기업의 중대 환경범죄를 막기 위한 앞으로의 과제는 무엇인지 신혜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역사회에 큰 충격과 파문을 일으킨 이천십구 년 여수산단의 대기오염물질 조작 사건. 그러나 오염물질 배출업체에 대한 처벌은 과태료 이백만 원, 대행업체들은 영업정지 육 개월에 그쳤습니다. 솜방망이 처벌에 그쳤다는 지적은 잇따랐고, 그 결과 지난해 관련 규정이 강화됐습니다. 측정값 조작이 한 번만 적발돼도 대행업체의 등록을 즉시 취소하고, 배출업체에는 조업정지와 매출액의 최대 오 퍼센트에 달하는 징벌적 과징금을 부과하도록 한 겁니다. 그런데 현재 검찰 조사를 받고 있는 울산 지역 업체들에 대한 강력한 처벌은 기대하기 어려워 보입니다. 현재 대기업 다섯 곳과 대행업체 네 곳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사 년 동안의 측정값을 조사받고 있는 상황. 개정된 법이 지난해부터 시행돼 그 이전의 범죄 행위에는 개정된 과징금을 적용하지 않고 종전 규정을 따르도록 했기 때문입니다. 일부 제도적 보완은 이뤄졌지만 풀어가야 할 과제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인력과 장비 보완을 통한 지자체의 관리 감독 강화가 무엇보다 시급합니다.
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데는 언제든지 이후에 재발될 수 있다. 수질이든 대기질이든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, 불시에 측정, 이, 이, 저, 점검할 수 있는 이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.
오염물질 측정에 민간도 참여하는 민간감시센터 도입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감시의 사각지대에 놓인 측정값 조작을 뿌리뽑기 위해선 정보 공유와 촘촘한 감시망이 선결돼야 합니다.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.